자, <clears throat> 사람들은 굉장히 난감할 때가 언제냐 그러면 친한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나와 중요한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든 뭔가를 나에게 요청을 했을 때 그거를 딱히 거절하는 게, 만약에 혹시라도 거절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거절했을 때에 관련되는 이런 여러 가지 심리 상태라든가 또는 사회 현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거든요. 그런데 이 인간관계에서 보게 되면 요 상대가 요청한 것을 거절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거절을 하더라도 문제가 하나도 안 생겨요. 그래서 상대도 아, 이 사람이 거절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그걸 가지고서 어떻게 활용해 쓰느냐는 건 이제 여러분들의 몫이고 기본적인 맥락만 가르칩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요 상대가 인간관계에 있는 사람이지 일이라든가 일 아시죠? 업무관계에 관련되는 거는 약간 번외로 합니다. 업무관계일 때 거절하는 방법은 갑과 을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리고 수익적 가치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법이고, 그렇기 때문에 업무관계에 관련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에 관련되어 있는 상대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사업이 됐던 일이 됐던 이런 관련되는 내용에서 거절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그런 회사 내에서 그리고 또 다른 데서도 얼마든지 그런 거 많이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갑과 을의 위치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거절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 명료하거든요. 왜? 일이기 때문에. 일이라는 건 돈과 연결이 되거든요. 경제적 가치와 그 다음에 또는 관계적 가치, 경제적 가치, 관계적 가치, 사회적 가치, 즉 이 가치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가치 쪽에 관련되는 부분은 누군가가 이익이 되고 누군가가 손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때는 이익이 관련되느냐 손해에 관련되느냐 그걸 내 기준으로 판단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거는 너무 단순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굳이 논하고 싶진 않고, 인간관계상에서 상대가 나와 인간관계를 갖고 있는 지인이라든가, 아니 저면은 가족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인도 있을 수 있고 또 친구 관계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업무 관계하고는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개인적으로는 이런 인간관계에 있는 이 상대들이 나에게 뭔가 필요한 걸 요청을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요청을 할 때 대부분 요 요청하는 내용이 있어요. 요 요청하는 내용이 누가 갖고 있습니까? 내가 갖고 있어요. 실제 내가 가지고 있어요. 나에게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나에게 갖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뭔가 요청을 합니다. 도움을 요청을 하던 필요한 것에 의해서 경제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사안들의 도움을 요청을 하게 되는데, 내가 분명히 갖고는 있는데 이거를 요청을 했을 때 왜 사람들은 고민을 하느냐? 사람들이 고민하는 거는 바로 내가 요 갖고 있는 거를 첫 번째는 잃게 되는 것, 즉 주게 됨으로써 내가 없어지게 되는 게 있어요. 재화 같은 경우가 특히 더 그렇습니다. 돈이라는 거는 내 수중을 떠나면 너의 거지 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내가 분명히 예를 들어서 만약에 1,000만 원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요 1,000만 원을 요청을 하면 그 사람에게 1,000만 원을 주고 나면 나한테 얼마 남습니까? 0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뭔가를 잃게 된다고 생각이 들어갈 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근데 거절을 해야 되는데 차마 거절을 못 하겠는 거예요. 차마. 왜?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요 인간관계에 들어가 있을 때는 우리가 냉정해지지가 않아요. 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이런 관련된 나에게 존재하고는 있지만 잃게 되는 게 두렵기 때문에 그래서 걱정을 하다 보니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또 두 번째인 경우에는 잃는 거는 아닌데 이게 저 사람한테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해 볼 때는. 분명히 이 사람은 나한테 요청을 했는데 상대가 요청을 한 거거든요. 근데 내가 생각해 볼 때는 상대한테는 전혀 도움이 안 돼. 내가 판단해 볼 때는. 그러니까 상대가 요청한 것이 도움이 안 될 거다라는 얘기. 즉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이 사람이 내가 아무리 판단해봐도 1억이 필요해. 그런데 나한테 1,000만 원만 빌려달래. 그러면 몇 명이나 가서 얘기를 해야 될까? 그럼 이 1,000만 원이 과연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겠느냐? 요게 진짜 애매해지거든요. 그래서 뭘 갖냐면 상대에게 도움이 안 된다라고. 그런데 도움이 안 되는데 내 걸 내놓으래. 그러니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되는 거예요. 왜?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자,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 세 번째는 인간관계이긴 한데 내가 얘를 딱히 좋아하질 않아. 그냥 필요에 의해서 만난 사람이야. 내 가족이긴 한데 딱히 도와주고 싶질 않아. 쟤는 쟤가 잘 되는 거 꼬라지를 못 보겠어 내가. 아, 여러분 그런 경우 많잖아요. 가족들도 있고. 아, 왜 형제 자매들 중에서도 누가 잘, 내 예를 들어 언니가 있어. 뭐 누가 있어. 근데 너무 잘 나가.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배 아파요, 상대적으로. 경험 안 해본 사람들처럼 그렇게 나는 안 그래라는 표정 짓지 마시고. 지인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이게 뭐가 있냐면 상대가 잘 되는 게 싫어요.
이런 경우도 있다니까. 없는 것처럼 그래요. 제일 고민 많이 하는 게 이거잖아. 그래서 상대가 잘 되는 게 또 싫어요. 자, 그런데 이것만 존재하면 괜찮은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네 번째는 뭐냐면 내 것만 갈래가 들어요. 내 것. 그러니까 상대의 내용이 뭐가 필요한지 뭔지 헤아리고 싶질 않아요. 그냥 몽땅 다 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내 것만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 것만 생각하면은 뭐 관계는 뭐고 필요 없는데 요거를 요렇게 했을 때 내 것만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뭐냐면 타인들의 의식을 하는 거예요. 타인의 의식, 즉 상대들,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근데 무조건 이거는 뭐 싫든 좋든 이거하고는 관계없이 무조건 움켜쥐고서 안 놔야 되는데 타인들이 고민을 하게 만들어요. 타인들이. 이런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어요. 자, 이런 상태로 이렇게 있다 보면은 상대들에게 대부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부분들 거절을 할 때 뭘로 가냐? 거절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거절을 하냐면 대부분들이 너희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거절합니다. 아, 의외로 많아요. 야, 내가 이렇게 되는 게 싫어. 솔직히 내가 너한테 돈을 이렇게 주고 나면 나 빵원인데 네 같으면 주겠냐? 라고 얘기 안 하죠. 그게 뭐라고 얘기해요? 너 그거 백날 가져가봐야 답 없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든 안 내놓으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상대에게 도움을 주고 싶지 않아. 그럼 왜 주고 싶지 않아요? 네가 나한테 언제 한번 줘봤냐? 그 과거 얘기를 꺼내기 시작하고. 너 옛날에 나 필요하다 그럴 때 돈 안 빌려줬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것처럼 너 때문에 뭐 때문에 라는 이게 다 단서가 붙습니다. 그냥 상대가 싫어 그렇다고 난 너가 싫어서 싫어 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그래서 너 그러면 진지하게 좀 잘하고 있지 뭐 하고 있지. 어차피 뭐를 합니까? 거절을 할 때 너의 뭐뭐 때문에 또는 무슨 무슨 일 때문에라는 이게 뭔가 이 때문에가 붙어요. 여기에 이게 붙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상대가 이 입장이 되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들릴 것 같아요? 자, 내가 아쉬워서 부탁을 합니다. 상대방한테 우리가 꼭 돈에 뿐만 아니라 뭐 하나라도 부탁을 한다든가 이렇게 되는데 거절을 당할 때, 거절 당해본 적 경험 많으시죠? 거절 당할 때 그 사람들이 그냥 거절 안 합니다. 반드시 뭐뭐 때문에를 붙이면서 거절하는데 요 때문에라는 말이 나에게 뭐예요? 엄청난 상처와 스트레스가 돼요. 엄청난, 그럴 거면 뭐하러 그런 얘기를 어차피 안 해줄 거 뻔히 하는데. 그렇게 되면서 뭘 갖냐면은 여기에서 이 뭐뭐 때문에가 상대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스트레스를 동반하게 되고 상처를 동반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자존심 상하고 엄청나게 기분 나빠요. 그리고 요청한 건 거절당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 요청을 했던 요 사람이 뭐가 돼? 그 다음엔 적이 돼요.
너 걸리기만 해봐라. 언젠가 한번 걸려봐라 너. 응. 거절당했잖아요. 아, 빌려줘도 빌려준 게 아니라 도와줬다 쳐요. 예를 들어서 도와주고 난 다음에 돌아오는 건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물에 빠졌더니 건졌었어요. 그랬더니 뭘 해놓으래요? 물에 빠져서 잊어버린 보따리 내놓으라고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거절할 것인가를 찾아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상대 입장에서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지 않으면서 거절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어떤 일로 거절을 하든 상대는 무조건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습니다. 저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물론 빌리러 오지도 않아요. 옛날에 보증 서달라. 그래, 내가 서줄게. 근데 안 될 텐데. 보증이 안 돼요. 제 자신이. 전 좋은 점이 굉장히 많아요. 보증이 안 됩니다. 그리고 돈 내 수중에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갑을 통째로 열어서 그냥 줍니다. 그냥 통째로 열어서 그냥 줘요. 내가 가진 게 이거밖에 없다고 그냥. 그냥 그런 정도로 그냥 이렇게 오다 보니까 왔는데 뭐 딱히 뭐 이렇게 이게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내가 그런 위치에 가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살아가면서 상대가 거절하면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진짜 조그마한 아쉬운 거라도 하나라도 이렇게 부탁을 했을 때 또는 요청을 했을 때 그 사람이 거절하면 돌아서서 나오는 그 심정은 진짜 아무리 작은 거라 해도 엄청나게 자존심 상하면서 스트레스와 상처가 굉장히 커집니다. 이거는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발생하는 문제거든요. 자, 이럴 때 가장 현명하게 거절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남자와 여자의 심리를 잘 알면은 아주 현명하게 거절하는 방법이 생깁니다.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남자에게 거절하는 방법. 남자는 뭘 추구한다 그랬습니까? 미래 행복을 추구합니다. 안 배우셨나봐. 포럼 영상에도 장난 아니게 많거든요. 남자는 미래 행복, 내일의 가능성이 있으면 돼요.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요청한 게 맞아. 먼저 일단 긍정이 나와야 돼요. 네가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분명히 나한테 요청을 할 때는 내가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왔거든요. 그럴 때 가장 흔히 쓰는 방법이 네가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로 가야 돼요. 생각해보자가 일단은 나와야 돼요. 남자는 무조건 생각해보자. 이해됩니까? 한번 검토해볼게. 생각해보자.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면은 그 자리를 벗어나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기 딱 그러잖아요. 거절이 아니죠. 그런데 특징은 뭐냐면 생각해보다는 그 다음에 요청하는 사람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아, 이건 여자에게 해당되는 사안이 아닙니다. 남자에게 해당되는 사안입니다. 상대가 남자인 경우에. 생각해보자라고 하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딱히 뭘 어떻게 하질 못해요. 그러면 거기서 일단락이 됩니다. 그래, 일단 생각해 볼 테니까 밥은 일단 먹어. 그 뭐 챙겨주고 뭐 우리가 늘 하던 것처럼 그냥 평상시에 내 인간관계 대하듯이 생각해 볼게 해놓고 그걸 이제 내가 생각해 볼 테니까 거두절미하고 일단 딴 얘기하면서 이제 얼마든지 갑니다. 자, 그 다음엔 또 연락이 옵니다. 그래, 생각해 봤냐? 그러니까 그러게. 그러면서 이제 이것저것 이제 얘기합니다. 거절하면 안 돼요. 끝! 이게 아니에요. 그래, 그렇지 않아도 생각해 보는데 내가 예를 들어 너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하는데 지금 내가 검토 중에 있는데 생각해 보고 있는데 요거 요렇고, 그러니까 나의 일이 뭐 얘기를 해야 돼. 내 일을. 그래서 요거 때문이 아니다. 그러니까 상대 때문이 아니고 타인 때문이 아니다. 내가 생각하는데 제가 예를 들어 남자야. 그러면 와이프가 말이야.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야. 와이프가 말이야. 그러다 보면 조금 있다 아, 새끼가 이번에 말이야. 막 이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나 아직도 생각 중에 있거든. 그리고 진짜 가능하면 될 수 있도록 노력 중이야. 노력 중. 자, 이렇게 가게 되면 1년이 가고 1년이 가든 2년이 가든 ing 중입니다. 아예 거절이 된 게 아니라니까. 뭐뭐 ing 중. 계속 노력 중에 있고 생각하고 노력하고 있어 지금. ing 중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 상대가 내 도움이 필요한 건 맞는데 뽀개졌어. 그래도 내 욕은 안 합니다. 난 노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죠? 남자가 원래 그래요. 여자하고 다르다니까. ing 중입니다. 그런데 ing 중인데 예를 들어 노력하고 있는데 또 생각하면서 노력하고 있는데 아, 거절이구나. 끝내 쉐이야. 딱 끝나자. 그건 인간관계 딱 잘라내면 됩니다. 절대 바로 뭐냐면 나중에 보따리 내놓으라고 할 놈이에요. 남자는 그렇습니다. 반드시 뒷박 때립니다. 그런 사람들은. ing 중일 때 불같이 화를 낸다든가 뭐 한다든가 이렇게 가게 되죠. 그러면은 남자들은 그거 다 알아요. 그러면 그거는 이유야를 막론하고 인간관계 끊어야 됩니다. 다시는 내 옆에 둬서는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상대가 남자라고 하면 그냥 넌 이것 때문에 이것 이런 거 하지 말고 거절을 할 때 딱 해서 노력 그리고 생각 이렇게 가다 보니까 내가 ing 중에 이렇게 가다 보니까 뭐가 이게 달라질 수도 있어요. 솔직히. 그렇게 되면 그때 도와줘도 돼요.
그런데 이건 아니다라고 계속 가면 갈수록 아니다. 즉 시간을 벌어야 돼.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을. 그걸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거절을 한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싫어 이래서 딱 거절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종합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야 돼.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정을 내려버리면 나중에 후회할 확률이 가장 높거든요. 그게. 그래서 즉흥적으로 내가 결정을 내리지 말고 그리고 노력하면서 ing 하면서 이러면서 이제 판단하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는 기다려줍니다. 왜? 희망이 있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지하에 거절을 딱 하기보다는 남자라면은 미래 행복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행복. 이 미래 행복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 희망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딱히 안 하고 싶다 그러면 미래 희망만 넣어놓고 계속 희망만 계속 가져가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희망 때문에 또 뭔가에 노력을 해요. 좌절하지 않는다고요. 상대방을 좌절시켜버리면서 스트레스에 상처에 굉장히 큰 고통에 빠뜨리지 마시고 지금 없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만 없습니까? 또 언제 성공이 돼서 언제 또 생길지 그건 아무도 위치가 바뀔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랬을 때 그래도 노력해준 사람이에요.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남자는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참고를 해주시고. 자, 문제는 이제 여자예요. 이 여자가 예를 들어 부탁을 해옵니다. 여자가 부탁을 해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자가 부탁해오니까 ing 중 관심 없어요. 노력해볼게, 생각해볼게. 그거는 엄청난 데미지. 그 결국은 그대로 상처예요. 빈손에 돌아가는 거예요. 그거는 그대로. 왜? 현재 행복을 추구하기 때문에. 여자는 그래서 현재 행복을 추구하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현재 right now 지금 나와야 돼요. 지금. 그러면은 여자들을 거절을 할 때는 어떻게 거절을 해야 되냐면 현재 행복을 추구를 하는데 첫 번째는 이유를 어디다 둬야 되냐면은 다른 거에 이유 두면 안 돼요. 나 때문에 내가 좀 생각해 볼게. 내 지금 상황이 이래. 안 돼요. 그러면은 상처받습니다. 상대는. 왜? 알고 왔거든요. 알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누구 얘기를 해야 되냐면 가장 좋은 게 남편 얘기입니다. 남편에 연결돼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 내가 한번 남편하고 의논해 볼게. 이렇게 가야 돼요. 그렇게 돼야 그래야 이 사람은 현실적인 게 눈에 보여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두 번째는 아이들, 자녀 이야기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돈 이거 가져, 어우, 너도 알잖아. 이번에 내 아이가 이번에 이렇게 가는데 글로 돈이 들어가는데 어떡하지? 이러면서.
아이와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남편과 연결하고 아이와 연결하고 그러면은 미혼인 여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혼인 사람들, 선생님 저는 남편도 없고요. 남편도 없고요. 아이도 없는데요. 아, 선생님 저는 남잔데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남편도 없고 <laughs> 자녀에 관련된 요 핑계 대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핑계예요 사실은요. 근데 이거 사실이어야 돼요. 이게. 자, 그런데 요거 말고 세 번째는 뭐가 만들어지냐면 요 사람들은 현재를 추구하게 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딱 거절할 때 보면 가장 현명하고 좋은 방법이 뭐냐면 현재 네가 어디까지 갔는지를 봐야 돼요. 그걸 물어봐야 돼요. 역으로요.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도움을 요청하면 나 말고 누구? 나 말고 누구? 그거를 분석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네가 지금 현재 도움을 요청한 사람들이 있어요. 요청한 사람들이 있다니까. 요 사람들에 대한 거를 물어봅니다. 대답 안 합니다. 잘. 대답 잘 안 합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도움 요청에 관련되는 요것들을 이야기하도록 그렇게 가게 되면은 자꾸 뭔가를 빠져나. 왜? 자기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즉 상처를 건드리는 거예요. 건드리면은 자기 얘기 잘 안 해요. 아니 나는 뭔가를 도와주고 싶은데 네가 어떻게까지 누구에게 도움받아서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알아야 내가 도와줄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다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주알 고주알 맨날 며칠을 듣는 겁니다. 맨날 며칠을. 이렇게 도움이 요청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청에 관련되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만약에 남편 얘기를 한다. 그러면 상대가 여자야. 그러면 같은 여자 입장에서 볼 때 아, 남편이 있어? 당연히 그거 당연한 거거든요. 내가 아이 입장에서 볼 때, 아이가 있는 상태의 입장으로 생각해 보면 이건 미혼이든 기혼이든 다 똑같아요. 그 입장에서 볼 때 당연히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요청에 관련된 이게 다 자기 상처들이거든요. 쪽팔려서 얘기 잘 안 합니다. 그리고 그걸 얘기하면 계속 상처를 받아요. 그러다 보면 자꾸 방향이 엉뚱한 데로 갑니다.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또 마찬가지로 ing가 되면서 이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 거. 그렇게 되면은 남자든 상대가 남자든 여자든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계산하려고 그러면 남자 이거 계산하고 여자 이거 계산하려고 하면은 본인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본인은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지만 상대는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질 않습니다. 자, 근데 본인이 받는 스트레스와 상처는 거절을 하면서 생각을 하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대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 인식돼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내 기억 속에 남아버리기 때문에. 기억 속에 누구와 함께 남습니까? 여러분들 거절한 사람과 함께 그 기억에 남아요. 그 사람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고 그 사람 자체가 상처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필요라는 거를 요청한 거를 이렇게 거절했을 때 그렇다고 그 사람이랑 인간관계가 나빠지느냐? 아니에요.
그때 잠시 이렇게 힐링하게 되면 아무 문제가 생기질 않거든요. 그래서 상대의 요청을 거절할 때는 뭐뭐 때문에를 붙이지 마시고, 남자는 이렇게 약간의 유예기간을 두도록 하고 여자도 현재 추구에 관련된 부분에서 유예기간을 두도록 하면서 가면은 자연스럽게 정리정돈이 됩니다. 정말로 내가 목적을 갖고 이거에 대한 요청을 해온 사람이라 그러면은 이 정도 범위 내에서 가다가 멈추거든요. 대부분들이 거절, 아, 상대방이 이런, 그러니까 나한테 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야 라는 그런 나름대로의 명분을 만들어주게 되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거절할 때도 아, 내가 어떤 식으로 거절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그렇다고 다 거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때 충분하다고 판단이 들어갈 때는 그냥 조건 없이 그렇게 가는 게 사실은 가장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1,000만 원을 내가 만약에 누군가에게 빌려준다. 만약에 그러면 그 돈 내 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는 돌려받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고 빌려주는 게 여러분들 건강에 좋습니다. 심리가 여러분들 심리에 좋아요. 어차피 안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그러면 친구관계, 가족관계, 지인관계, 친구관계 다 잃습니다. 돈 빌려주고 이거 다 잃고 그런 운을 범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특히 돈관계, 그 다음에 우리가 사회적 지위와 연결되어 있는 관계, 이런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한 것들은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두고서 거절할 때도 현명하게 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